자, 안녕하세요. 네, 생방송 중에 스노우브레이크 리뷰 및 초보 가이드 정리를 좀 같이 어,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제가 생방송 중에 지금 삼 일, 사 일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음, 아무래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한동안 열심히 방송을 할 것 같고요. 어, 느낌은 쓰리디, 알피지, 에프피에스 같은 느낌, 뭐 이것저것 짬뽕된 것 같은데 어, 니케나 그런 느낌이 아니고 붕괴랑 퍼니싱이랑 에테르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에 에프피에스가 예, 가미되면서 약간 좀 조금 더 다이나믹하면서 에임도 맞춰야 되고 그런 복잡한 어, 조작감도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은 느낌이다. 그래서 뭐 미소녀 좋아하시는 분들, 에프피에스 좋아하시는 분들 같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그래픽이나 타격감, 난이도는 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과금성도 생각보다 무난해서 만 구천 원이면은 월 정액이랑 패스권, 네, 기본적인 거 네, 매월 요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뭐 과금을 많이 해서 어떤 캐릭터가 필요하다 그런 건 없고 사성도 충분히 어, 내가 어떤 그 에프피에스 실력이 있다, 뭐 에임을 잘 맞춘다 하면은 충분히 즐길 만한 컨트롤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다소 조금 어려운 느낌이에요. 저는 에프피에스를 잘 몰라가지고 잘 못해서 어, 에임도 흔들리고 목표가 잘 안 맞긴 하는데 뭐 그런 그럭대로 적당한 난이도로, 난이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재밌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게임이 궁금하시면은 제 생방송 영상들 좀 찾아보시면은 어떤 게임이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잠깐 리뷰를 좀 정리를 했고요. 전반적으로 괜찮다 라는 느낌이고, 어, 초보자분들 가이드 몇 개 정리할게요.
私には 使 命があります。でも、自分のた めに戦いたい のです。
어, 리세마라. 제가 리세마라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이거는 좀 안 올렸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리세가 어, 예전에 원신 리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신급으로 좀 빡셉니다. 한 최소 삼십 분 이상이고, 어, 게스트로 로그인할 때 핸드폰 본인 인증하는 창이 떠가지고 좀 불편해요. 이런 것들 다 지울 수 있긴 한데 절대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이 걸리고, 음, 일 다시 구까지 클리어해서 예, 약 삼십 뽑 정도, 오늘 뽑기권을 좀 더 뿌려서 조금 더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냥 맨땅으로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성 지급하는 아카시아가 예, 괜찮아가지고 사성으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추천 캐릭터는 오성 중에는 아카시아, 야오, 페니 정도가 평이 좋고요. 뭐 아직 티어표는 안 나왔는데 오픈 지금, 어, 이, 삼 일밖에 안 돼서 대체적으로 커뮤니티에서 추천하는 거는 아카시아, 야오, 페니 정도입니다. 사성은 아카시아, 야오, 페니, 수성, 하루, 프티아 요 정도가 추천을 받고 있고, 그래서 이 추천 캐릭터를 반드시 들고 시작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얘네만 육성하는 게 아니라 초반부터 이 파티 육성이 좀 강제화되는 게임이다 보니까 어, 손에 익으신 거 넉넉히 여러 캐릭 육성해보다가 네, 손에 익은 조합으로 갖추세요. 네, 저는 뭐 방금 야오를 뽑아서 해봤는데 어, 저는 근접 돌격 캐릭을 선호하는 바람에 이 친구가 스나이퍼인데 손에는 조금 더, 예, 근접 캐릭이 좋더라고요. 그런 어떤 취향이나 어, 아니면은 뭐 실력 발휘 이런 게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여러 캐릭을 뽑아서 뭐 사성도 상관없이 여러 총기를 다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합은 보통 원딜 하나, 세 명이 하나 조합인데 원딜, 근딜, 서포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에다가 돌격소총이나 아니면은 뭐 에스엠지 같은 게 편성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캐릭터 육성은 음, 이거는 좀 화면을 좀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 제가 지금 육 다시 오 정도 가고 있는데 캐릭터 육성하는 게 캐릭터, 무기, 지원, 네, 요거는 약간 룬이나 아니면은 그 성유물 요런 거고요. 계시, 요거는 돌파, 만트라, 예, 요거는 약간 유니크한 시스템인데 어쨌든 뭐 스킬 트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좀 육성할 포인트가 많다 보니까 음, 어떻게 육성해야 되는지 감이 좀 안 오실 거예요. 저도 좀 너무 복잡해가지고 어떻게 육성하지 하다가 요 이건 좀 꿀팁인데 캐릭터 상세 보기에 육성 추천 방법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 캐릭터 가보시면은 상세 보기가 있어요. 상세 보기 하면은 대략 에, 어떤 캐릭터고 에, 능력치가 어떻고 이런 것들, 그리고 능력치 중에 궁금한 것들 물음표 누르면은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특히 이 게임에만 있는 시스템, 뭐 스킬 가속, 네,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부속 유닛 강도, 싱크로율 도대체 뭐지? 하나씩 한 번씩 보시고, 특히 가장 중요한 예, 요 밑에 음, 크리티컬 데미지랑 총기 속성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제일 중요한 게 추천 장비. 여기 보시면은 이 친구는 무기를 어떤 무기를 쓴다. 홈커밍이란 무기가 사성 중에는 좋구나. 그리고 지원은 요런 장비를 쓰고, 이 친구는 예, 스킬, 액티브 스킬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평타가 아니라 얘는 액티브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네. 그리고 예, 스킬 데미지가 그냥 평타가 아니라 어, 속성 데미지가 중요하구나. 그래서 얘는 액티브 스킬 얼음 속성인데 얼음 속성으로 예, 쓰는구나. 그래서 이런 지원이나 무기를 볼 때, 아, 스킬 데미지 올라가는 거, 그리고 어, 뭐 얼음 속성, 속성 데미지 부여하는 그런 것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론 그냥 무지성으로 어, 얘가 좋다더라 해서 이 전용 무기를 선정해서 뽑고 쓰면은 가장 좋긴 한데, 초반에는 재화가 부족한 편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서 이 캐릭터를 이해하셔서 적당히 <clears throat> 적당히 비슷한 지원 그 장비를 맞춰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리브나 어떤 캐릭터들이 다 있으니까 예, 야오가 궁금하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보셔가지고 장비 파밍은 이렇게 하고 어떤 캐릭터다, 예, 이렇게 어떤 육성 방향이 있다 이런 거 보시면은 그렇게 헷갈리지 않게 가시면 됩니다. 물론 나중 되면은 뭐 만트라까지 신경을 써야 돼서 이제 이 만트라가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인데, 예, 약간 스킬 트리 같이 뭐 어떤 만트라를 육성해야 되는지 이거는, 어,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재화가 아직 한정적이고, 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캐릭터 분석이 다 안 돼서 티어랑 만트라는 나중 나올 겁니다. 그래도 초반에는 대충 한 요 정도 느낌으로 키우면은, 어, 뭐 잘못 육성할 리는 없고요. 용어 정리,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는데 이 게임에서만 나오는 혹은 아니면 뭐 에프피에스 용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은 케이피 속성이란 게 있어요. 케이피 속성은 물리 속성입니다. 뭐 얼음, 화염 이런 게 아니라 케이피 속성인데 케이피가 뭐야? 그러니까 물리 속성이고, 부스터 획득률, 이거는 총으로 갈겼을 때 궁게이지가 빨리 차는 거 이런 것들이고요. 무기 매칭률, 요거는 데미지 배수, 그러니까 캐릭터 공격력이 백인데 매칭률이 삼십이면은 삼십 데미지가 나온다. 그러니까 무기 매칭률이 좋게, 좋은 게 좋겠죠. 부속 유닛 강도, 그래서 네, 소환물, 소환수를 쓰는 애들이 있어요. 뭐 수성이나 리브 같은 이 친구는 소환물을 타, 터렛이나 드론을 뽑는데 이런 애들이 강해지는 거고, 싱크로율 인덱스, 이거는 만트라에 보너스를 붙이는, 그래서 푸티아 같은 경우 싱크로율 백당 궁 게이지 요구량이 깎인다.
忘れるこ とはできません。どんな記 憶も私の一部なのです。
그래서 궁을 계속 쓰게 된다. 그래서 뭐 캐릭터마다 속성이 중요한지 부스터가 중요한지 뭐 사격 데미지, 무기 매칭, 크리티컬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지 뭐 부속 유닛인지 다 캐릭터마다 용도가 틀려요. 그래서 이 용어 보시고 하나하나 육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예, 출처는 여기서 따온 거고요. 네, 기타 팁, 정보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예, 집에서 하는 테트리스인데 뭐 숙소에서 저도 이거 몰라가지고 어, 테트리스 말을 좀 몇 개 놓쳤는데 이 정보 분석을 할 때, 예, 이렇게 놓고 더블 클릭하면은 돌아간대요. 뭐야, 더블 클릭하면 돌아간다는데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아, 요렇게, 네, 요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말이 돌아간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어떻게 채워야 되지 해서 뭐 아무렇게나 막 놓지 말고 이렇게 잘 돌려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맞추세요. 이 생각보다 굉장한 꿀팁입니다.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음, 이렇게 해서 이 정보 분석을 완료하면은 이 숙소를 꾸기, 꾸밀 수 있는 가구를 만들 수 있고, 가구를 만들어서 배치를 하면은 호감도가 올라가서 뭐 선물이라든지 그런 걸 받을 수 있으니까 정보 분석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음, 픽업 쪽으로 좀 가보면은 이 픽업이 한정 픽업이 있고 상시 픽업이 있고 무기 픽업이 있고 좀 복잡한데 뭐 다른 게임도 비슷하지만 이 보라색 코인은 한정 픽업에서만 뽑아야 됩니다. 이 일반 픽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은근히 좀 여기저기서 예, 나오는데 무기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 한정 픽업권은 굉장히 예, 좀 희소한 자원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 이쪽 이 보라색 걸 아꼈다가 한정 픽업 위주로 돌리시고요. 예, 이거는 뭐 원신이나 해보셨으면은 감이 어느 정도 오실 거예요. 그리고 네, 상점, 교환 상점, 프리미엄 배급에서 한정 상시 뽑기 티켓이 있습니다. 요거를 구하셔야 되고요.
あなたが何を買うのか、ちょっと見るだけで す。
한정 상점, 교환 상점, 프리미엄 배급. 네, 여기 요렇게 해서 한정으로 해서 이게 월에 나오는데 아마 원신이나 스타레일 하셨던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뽑기 하면은 이런 것들이 좀 쌓이고, 네, 요걸 갖다가 예, 이 게시장 이거 요거 뭐 상시 한정 요거 먼저 사세요. 나머지는 뭐 필요하면 사시는데 우선적으로는 요게 필요해 보이고요. 네, 요것도 한정이니까 왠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 어쨌든 그래도 중요한 건 요겁니다. 예, 월 초기화니까 꼭 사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폰, 이게 마감이 언제 마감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사용되니까 예, 쿠폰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초반에는 요 정도 개념만 가지고, 어, 에프피에스 게임에 대한 장르의 이해, 그리고 요 정도 팁 정도 가지고 시작하시면은 즐기시는 데는 충분하실 것 같고요. 저도 게임하면서 공부하면서 뭐 여러 캐릭터 티어표라든지 육성 방안, 예, 공부하면서 조금씩, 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